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주가은입니다. 오늘의 레슨 주제는 컨트롤샷입니다. 아마추어 분들이 컨트롤샷 하실 때 맞춰 치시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. 꼭 그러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제가 한 가지의 팁을 드리자면 채를 반 정도만 짧게 잡고 그리고 스윙을 자신 있게 하는 대신 그 다음에 팔로우에서 멈춰 주셔야 됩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컨트롤샷이 필요한 이유는 앞핀이었을 경우에 채를 짧게 잡고 풀스윙으로 하셔서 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. 굳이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채를 한 클럽 더 길게 잡고 그립을 짧게 잡고 그 다음에 자신 있게 팔로우까지 하면 딱 좋습니다.